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안에 가까운 천북에 왔습니다. 천북은 보령의 이제 북쪽 끝인데요. 지난 두 달 전에 이쪽에 그 춘난 산행을 왔다가 그때 새로 나오는 싹들 중에 재밌는 것들을 많이 본 것 같아서 지금쯤 어떻게 변화가 있는지 보려고 왔습니다. 왔는데 생각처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많고요. 부시럭했는데, 여기는 도마뱀도 있네요. <laughs> 도마뱀이 지금 여기, 낙엽이 있으니까 잘 안 보이는데요. 지금 얘기하는 중에 여기서 요금방에서 부시럭부시럭 했는데 꼬리는 보고, 자, 보니까 여기 둥굴레가 벌써 여기는 피기 시작하고요. 저희 보령 지역은 굉장히 제가 늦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여기 이제 백합과 둥굴레가 좀 제법 많이 피고 있습니다. 예, 어린수는 나물로 먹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여기 요 식물이 뭐냐면 등골나물인데 좀 다르죠. 이 아래에 이렇게 갈라져 있죠. 이 향등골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어린수는 나물로 먹고, 이건 국화과죠. 그 옆에는 꽃향유가 있습니다. 꽃 배초향하고 달라요. 저희 보령 지역에는 배초향이 없습니다. 대신에 이런 그 꽃향유가 있어요. 이제 꽃 피는 방법이 좀 다르죠. 주변에 아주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네요. 있기는 많이 있는데, 또 보면은 여기는 벌써 꽃대가 나왔는데요. 와, 꽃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잘 아시죠? 엉겅퀴인데요. 그 밀크시슬하고 그 실리마린으로 유명하죠. 벌써 이런 꽃이 핍니다. 어린수는 이것도 역시 나물로 먹고, 백합과, 백합과는 대부분 약용 나물 다 가능하죠. 몇 가지 조금 맛이 없거나 약간 독성이 있어서 먹지 않는 것 빼고는 대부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자, 또 꽃 이쁘네요. 그렇게 또 저기 거기에 피면 또 더 이쁘죠. 주변에 또 뭐가 있나요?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또 고들빼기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고들빼기는 이 근생엽하고 이게 본잎하고 차이가 좀 나요. 그리고 참 고들빼기하고 씀바귀 차이는 여기 보면은 요 잎이요, 그 줄기를 이 얼싸놨다 그러나요? 이렇게 감은 듯이, 예, 반 넘어서까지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형태죠. 지금 이제 꽃봉오리가 맺혔습니다. 조금 있으면 예쁜 꽃이, 예, 이제 개화를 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있고, 자, 또 초점을 못 잡는 또 <laughs> 카메라에 문제가 많아 가지고 제가 아주 방법은 요령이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스스로 고정 거리를 맞춰 놓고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laughs> 아이고 참 어렵습니다. 이게 찍기가 이게 뭐 김치도 담고 그 뭐 여러 가지 또 나물로, 어린수는 나물로도 먹고 뭐 할 수 있다 그러는데, 이게 뭐 기관지염에 좋고 뭐 위장병 뭐 이게 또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다 그러죠. 그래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일단은 요즘 현대인의 가장 그 스트레스가 원인인 그 스트레스 해소에 굉장히 뛰어난 반응을 보인다고 그래요. 그래서들 요즘 인기가 아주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제 써서 잘 못 드신다 그러는데 그 요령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또 덜 쓰게 하는, 그 씀바귀보다는 그리고 또 덜 써요. 네. 저 요 주변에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 자, 이제 꽃 모양은 자세히 보시면, 자, 또 초점 <laughs> 때문에 아주 제가 애로사항이 많은데 요런 모양입니다. 위에도 똑같은 모양으로 감싸고 있죠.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는 완전히 돌렸어요. 완전히 이렇게. 예, 꼭 뭐 모양 같다 그럴까요? 하트 모양의 밑에 쭉 뻗은 삐침형, 뭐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나요? 전문 용어를 잘 몰라서 제가 전달할 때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는 이제 또 덜꿩나무가 있네요. 이쪽은 덜꿩나무가 많습니다. 이 가지나 이 가지칠 때 특징이 마주 나서 또 이렇게 두 개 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중간 가지에서 대부분 이렇게 위로 순 쪽 틀리죠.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 요 위로 순 가지 하나가, 그리고 그 주변을 보시면 참 특이한 게 있어요. 이거 자세히 보시지 않으면 몰라요. 자, 보시면 보통 옆으로 가로로 가로로 뻗다 세로로 뻗은 가지 아래 거를 죽여요. 죽이거나 약하게 해놓고, 그리고 위로 뻗은 데에서 꽃이 달립니다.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인동과예요. 이건 인동과고, 자, 또 이제 초점 잡는데 또 실험을 해야죠. 한 반에 잡혔습니다. 자, 이제 지금 5월 달에는 이 산에 가면 이 날파리들이 있어서, 이게 뭐 덜꽁나무라고 한 이유가 그 열매를 꿩이 좋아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덜꽁나무라고 뭐 그랬다는 말도 있고, 이것도 한방에서 구내염이나 뭐 가려움증의 약재로 사용도 한다고 합니다. 아이고, 나 이 벌레들 덤벼 싸가지고 아주. <laughs> 자, 꽃은 좀 확대를 해보면 요런 모양입니다. 바람이 불어서 자꾸 흔들려 가지고요. 제가 잡아야 되겠네요. 다섯 잎장이죠. 꽃잎장이. 예, 요렇게 핍니다. 이게 멀리서도 하얗게 피기 때문에 표가 딱 나요. 약간 봉오리 때는 아이보리에다가 피면서 이제 흰색으로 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전체적인 모양은 이렇습니다. 자, 이런 형태를 띠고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덜꽝나무. 자, 또 여기 재밌는 게 있습니다. 자, 앞에 자, 보이시죠? 여러분 뭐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꽃이 지금 사방향으로 달려 있고 가지, <laughs> 아이고, 잎까지 옆에 이렇게 나오죠? 네, 나오고, 자, 잎이 이렇게 보면 옆으로 약간 처져 있죠? 그런데 때마침 그 바로 옆에, 예, 또 있어요. 다른 게 있어요. 자, 뭐가 좀 틀린 것 같지 않나요? 자, 대가 뭐 대도 같고 잎 모양 다 같고, 자, 홀수, 끄트머리 홀수고 다 같죠? 꽃이 약간 뭔가 틀린 것 같고, 그죠? 그런데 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잎이 위로 섰죠? 반면에 이거는 옆으로 처졌습니다. 그죠? 예. <laughs> 이거 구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잎 모양 이렇게 나온 거, 잎 요 둥근 모양 이렇게 구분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또 숲이도 달라요. 자, 먼저 이야기를 할게요. 이거는 검양옻나무입니다. 검양옻나무. 같은 온나무과고요. 반면에 여기 보이는 이것은 우리 개옻나무입니다. 개옻나무. 차이가 완전히 나죠. 야, 요거는 검양옷, 그리고 요거는 개옷. 자, 그러면 이제 수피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검양옻나무하고 또 개옻나무하고 수피가 달라요. 자, 아이고, 이게 참. 자, 요게 검양옻나무 숲이고요. 그리고 요것이 개옻나무 숲이에요. 다르죠? 확실히 다릅니다. 이 저희 동네에서 이 검양옷 찾기가 힘든데 우연히 찾았어요. 예, 요게 검양옷, 그리고 요것이 개옻나무. 그리고 줄기를 같이 비교를 해보면, 자, 이게 서로 가까이 붙어 있으니까 비교가 됩니다. 자, <laughs> 예, 좌측에 있는 것이 녹색이 많이 띈 것이 검양옷이고요. 요게 검양옷이에요. 그 다음에 요것이 개옷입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죠. 이게 구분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요, 이 구분법 잘 제시를 안 해줘요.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헷갈립니다. 구분하기 정말 어렵다고 그래요. 하나만 딱 생각하시면 돼요. 나중에 제가 이제 보령에도 산검양 옷이 있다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실제 있는지는 모르겠고요. 찾으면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겁니다. 그것도 좀 다르거든요. 자, 참 재밌습니다. 이 앞에는 애기나리가 이렇게 피어 있고요. 백화과 어린순 이것도 역시 나물로 가능하고요. 같은 백화과죠. 참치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또 미역치도 있습니다. 미역치 있고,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청미래 덩크로고 선밀나물이라고 둘 다 이제 어린순은 나물로 먹습니다. 같은 백화과. 여기 또 저기 애기 원추리가 있습니다. 애기 원추리. 일단 잎이 가늘어요. 이 원추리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쪽은 제가 쭉 확인해 보면은 애기 원추리가 유독이 많이 보였어요. 예. 자, 제가 여기로 온 이유가 사실은 큰 꽃 으아리가 있는 것 같아서 왔는데 와보니까요, 큰 꽃 으아리가 아니고 그냥 으아리예요. <laughs> 아직 꽃을 달고 있지는 않고요. 잎 모양이 이렇습니다. 이게 어릴 때 구분을 제가 잘 못해 가지고 이쪽에 또 있다고도 들어서 왔는데 이렇게 요 녀석만 보이네요. 그냥 으아리만. 해안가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이거 뭔 소리지? 뭐가 굉장히 큰 거 날개짓 소리가 <laughs> 들렸는데. 자, 여기는 은방울꽃 독초 특징을 전에 말씀을 드렸죠. 옆에 반드시 이렇게 꽃대가 옆으로 나온다고요. 그리고 여기 또 우리 저 뭐가 있네요. 애기나리가 자, 같이 있습니다. 여기 같이 있는데요. 애기나리가 그 종류가 다른 게 있습니다. 저 요건 그냥 애기나리고요. 요건. 그리고 바로 위에 여기는 둥글레도 있지만 여기가 바로 요것이 세 갈래로 갈라져 있죠. 자, 요것이 큰 꽃 애기나리입니다. 아, 큰 애기나리, 큰 꽃이 아니라 큰 애기나리하고 같이 있네요. 여기. 여기 저 뭐 칠해목도 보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천부 그 야산, 그 이 동네에서는 제일 큰 산이에요. 바로 밑에가 저 보이는 데가 바다인데요. 요 근방에서 지금 요 시기에 자생하는 그 꽃이 좀 피고, 또 다른 데에서 볼 수 없는 건 없는 것 같고 해서 거의 다 있는데, 저 아래 뭔가 하나가 좀 특이한 게 있긴 한데요. 거기까지 들어가기가 좀 어렵습니다. 저 아래 보이는데, 여기 이렇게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들에 어떤 꽃들이 펴 있는지 나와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